군것질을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유죄. 지옥에 가야 합니다. 돈을 너무 밝히시나요? 그것도 유죄. 돈을 너무 낭비해도 유죄. 지하 4층에 갇혀야 합니다. 단테의 이론에 따르면 말이죠. 신곡은 단테가 주인공이 되어 사후 세계를 여행하는 서사시인데요. 시작은 이렇습니다. 단테는 삶을 방황하던 중 어두운 숲에서 길을 잃습니다. 그때 고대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가 나타나 말합니다. 나는 신의 뜻을 받은 자다.
너를 지옥과 연옥을 지나 천국으로 인도하겠다.
안내를 받아 지옥문 앞에 들어서자 이런 문구가 보입니다.
이 문을 통과하는 자여, 모든 희망을 버려라.
벌써 나가고 싶죠? 하지만 단테는 들어갑니다. 지옥 투어의 시작입니다. 지옥은 죄의 무게에 따라 9층 구조로 나뉘며 지하로 내려갈수록 더 무거운 형벌을 받습니다. 1층은 무신론자가 수감된 곳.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도 이곳에 있습니다. 당시에는 종교가 없는 사람은 죄인이었거든요. 2층은 간통한 연인이 있는 곳. 영원히 폭풍 속에 휩쓸리는 벌을 받습니다. 형의 아내를 사랑하고 시동생을 사랑한 불륜 커플 파울로와 프란체스카도 이곳에 있었죠. 이런 식으로 3층은 식욕, 4층은 탐욕, 5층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 6층은 이단자, 7층은 폭력적인 사람, 8층은 거짓말을 일삼은 죄인. 지옥의 끝 9층에는 배신자가 수감돼 있습니다.